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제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했던 내용을 보았습니다. 그건 단순히 개인을 변호한 것이 아니라 본인이 전했던 복음이 온전히 교회에 영향력을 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개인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잘 아는 것처럼 개인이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것, 필요는 하겠지만 그것만으로는 사실 좀 부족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초대교회의 지도자들인 사도들을 비롯해서 공교회가 공적으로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해서 바른 복음이다라고 확증해 주는 것이 아마 더 해져야 이 개인이 아무리 나는 이러한 이러한 것 때문에 사도성을 가졌어라고 말할지라도 교회가 인정을 하고 당시의 교회의 중심이 되었던 인물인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과 같은 사도들이 인정해 준다면 그야말로 확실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제는 개인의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내용이었다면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 바울이 전했던 복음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증하고 있는 내용을 바울이 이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장 1절에 보면 14년 후에 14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데요. 누구랑 가게 됩니까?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에게 바나바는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회심하였을 때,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바울이 믿음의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싶었고 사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 당시에 많은 믿는 자들이 사도 바울과 함께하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워낙 거세게 핍박을 했고 믿는 자들이 죽는 것까지 당연히 여겼고 믿는 자들을 넘기기 위해서 먼 거리도 마다하지 않고 다녔던 바울의 열심 때문에 누구도 바울과 교제하기를 기뻐하지 않았고 또 그가 정말 회심했는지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9장 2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믿지 않았고 두려워했었어요. 그때 등장했던 인물이 그 다음 27절에 보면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이렇게 설명하고 그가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를 알려주기 시작해요. 당시에 바나바는 교회에 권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라고 하는 것은 이름이 아니라 그랬죠. 원래 이름은 요셉인데 그가 교회에서 참 많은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바나바라는 말 뜻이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가 별명으로, 이름이 아니라 별명으로 성경에 그렇게 불릴 정도로 초대교회의 그 많은 이들이 바나바로부터 위로를 받고 공동체 안에 영향을 주는 사람이 바로 바울은 지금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사람이야 라고 해주는 것 자체가 바울에게는 엄청난 힘이고 그가 앞으로 믿음의 공동체 안에 들어가는데 선한 영향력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바울에게 바나바는 그러면서 특별한 사람이죠. 또 한 사람이 디도를 데리고 갔는데 디도 역시 사도 바울에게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디도는 바울이 어려울 때 일이 생기면 믿고 맡기고 그리고 맡긴 것을 신뢰할 수 있는 제자면서 후배 목회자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살면서 어려운 일이 당할 때 여러분이 다 해결할 수는 없잖아요. 물론 처음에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느 위치에 올라갈수록 내가 다 할 수 없다 보니 무슨 일을 맡기거나 나에게 곤란한 일이 찾아올 때나 중요한 일이 찾아왔을 때 맡길 수 있는 것, 바로 그 사람이 디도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린도 교회에는 문제가 많았죠. 파벌의 문제, 늘 싸워요. 분쟁해요. 교회가 쪼개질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 성적인 문제, 그리고 그 안에 그 우상숭배의 문제, 그리고 많은 은사를 가졌지만 그 은사를 가지고 서로 투닥투닥 싸우는 문제, 정말 많은 문제들이 있었어요. 바울이 직접 가지 못할 때 그가 보내야 될 사람이 누굴까 고민할 때 고민하지 않고 보낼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였냐? 디도였습니다. 그래서 디도에게 그의 편지를 맡겨서 고린도 교회로 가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도록 합니다. 디도는 디도야, 너가 고린도로 좀 가자. 그러면 네, 두 말 안 하고 갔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네가 일을 좀 해야 되겠다. 두 말 안 하고 안디옥 교회로 갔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목회서신 중에 하나가 이제 디도서인데, 디도서를 보면 사도 바울이 그레데에서 사역을 하다가 일을 다 마무리를 하지 못하고 움직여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그때 디도서 1장을 읽어보면 디도에게 그레데에서 해야 될 남은 일을 다 맡깁니다. 너가 일 마무리 좀 해야 되겠다. 나는 좀 가야 되니. 그게 다 맡겨요. 그리고 여기에서 장로들을 좀 세워라. 그리고 교회가 잘 설 수 있도록 네가 마무리를 잘 해달라. 여러분 교회에 장로가 세워지고 리더를 세우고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이걸 누구에게 맡긴다고요? 디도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럼 디도는 말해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고 감당하며 따라다녔던 사람이 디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디도가 함께 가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 기독교인들은 예수를 믿어도 그들이 가졌던 믿음 중에 하나는 너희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것이었습니다. 이게 갈라디아서의 중요한 핵심되는 이 논쟁이거든요. 갈라디아서에서 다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그 지켜야 될 율법 중에 하나가 할례 문제였어요.
너희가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할례도 행해야 돼. 그게 진정한 믿음이야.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믿음 플러스 할례 문제였거든요. 근데 이때 예루살렘에 올라갔던 디도 같은 경우는 헬라인이었지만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3절에 보면, 오늘 본문 2장 3절에 보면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 사도행전을 보면 디모데 역시 사도 바울의 제자이면서 교회를 맡기는 후배 목회자이고 또 신뢰할 만한 그런 목회자였거든요. 근데 이 사도행전 16장에 가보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해요. 근데 디도는 할례를 행하지 않아요. 바울이 뭐라고 말했겠습니까? 복음을 위해서 너는 할례를 받지 않아야 되겠다. 그 디도 입장에는 여러 생각이 들 수 있지만 네, 그렇게 하시죠. 할례 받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 디도와 함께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간 거죠. 올라가서 2절에 보면 계시를 따라 올라가, 그러니까 주님이 가게 하셨던 거예요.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왔는데 그 복음이 과연 옳은가 맞는가? 유대인들 교회에서, 이 유대 지역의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부분이 의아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그가 전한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해 준 것입니다. 이것을 들을 때 그들이 왜 디도는 할례를 받지 않았는가에 대한 논쟁이 될 때 사도 바울이 할례가 구원과 문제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며 디도에게 할례를 주지 않았던 부분을 이야기한 거예요. 그것을 이제 보여주는 사람이 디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4절에 보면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 문제가 늘 되었습니다. 가만히 들어와서 뭘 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으려는 거예요. 자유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이제는 율법이나 어떤 얽어매는 것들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그 진정한 자유를 얻었어요. 이전 같으면 율법을 지켜야 되고 거기에 매여서 살아야 됐는데 지금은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우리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것이 구원받기 위한 율법이 되면 그건 이제 율법의 종노릇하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으려는 거예요. 항상 이단들이나 거짓 교사들은 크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가만히 들어옵니다. 조용히 들어옵니다. 마치 없는 것처럼 조용히 들어와서 일을 꾸미기 시작합니다. 이단들이 교회 안에 들어올 때 어떻게 역사하는지 우리는 이미 한국교회 이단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봐왔기 때문에 잘 알잖아요. 누가 떠들면서 들어옵니까? 그렇지 않죠. 조용히 들어와요.
조용히 들어와서 어제 이 사도 바울의 개인의 사도직을 변호한 것처럼 처음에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리더들을, 세움받은 자들을 헐뜯기 시작합니다. 부족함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이 들어오지 않게 말해요. 말씀이 들리지 않게 해요. 성도들이요, 신앙이 언제 무너져 있는가를 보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가, 듣고 있지 않는가, 이거 하나만 보면 바로 할 수 있어요. 말씀이 공급되고 있지 않은데 그가 영적으로 충만하다? 성경 어디를 찾아도 그런 일은 없어요. 목사가 설교하기 위해서 말씀을 본다? 근데 개인적으로 말씀으로 충만하지 않다? 그럼 바닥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 그러면 지금 영적으로 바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아무리 거창하고 좋은 이야기들 그런 것들로 다른 사람과 나누고 있다 해도 사실 본인이 말씀이 들리고 있지 않으면, 본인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있지 않으면 사실은 바닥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교사들이 하는 일이 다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지금 현재 진리가 되는 말씀을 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 거짓 교사들의 영향력이거든요. 그런데 처음에 들어올 때는 오늘 4절 말씀처럼 조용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꾸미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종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플러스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했던 것, 그렇지 않아도 됨을 누구를 통해 증명한 것입니까? 디도를 통해서 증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에 6절에 보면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유력하다는 자들은 교회 사도들이나 지도자들을 말하겠죠. 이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다른 의무를 더한 것이 없어요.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단적인 예가 디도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도리어 그들은 7절에 보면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며 유대 지역의 주님의 몸된 성도들을 위해서 사역을 한 것처럼, 할례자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을 말하겠죠. 그들에게 한 것처럼 사도 바울이 이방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자체가 베드로와 같은 지금 사역을 지역의 다른 이방 지역에서 하고 있다라고 그들이 보았고, 8절에 보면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시니가 또한 내게 역사하셔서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신 것을 그들이 확증한 거예요. 그리고 9절에 보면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가 베드로죠. 베드로와 요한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특별히 교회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중심되는 사도들이었잖아요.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기 때문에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고, 나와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개인의 사도직을 변호했던 사도 바울이 개인의 변호만이 아니라 당시에 공교회로 모였던 자들, 당시에 믿음의 지도자들, 그리고 사도들이 지금 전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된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내용을 전하는 것. 이제 내일 본문이 그것을 복음이 무엇인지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는데요. 교회도 이렇게 인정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지금 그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우리가 바른 내용을 또 바른 이 복음을 전하는 것 너무나 중요한데, 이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공교회가 그렇게 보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가, 우리는 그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요. 또 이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그 곁에 있었던 두 사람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바나바와 같은 사람, 우리에게 있다면 큰 힘과 위로가 될 것입니다. 저도 제가 개척을 하고 사역을 할 때 교회가 워낙 많고 교회가 또 작다 보니 교회에 대한 여러 생각들을 하잖아요. 아, 이 교회는 건강한 교회일까? 이 교회는 믿을 만한 교회일까? 뭐 교회를 믿는 건 아니지만 함께 신앙 공동체를 세울 만한 그런 공동체일까? 라고 할 때 저에게 힘이 되어주거나 도움이 되어주는 선배님들이 계셨거든요. 바나바와 같은 자가 여러분의 개인의 신앙생활 속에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디도와 같은 자가 나의 옆에 있는가? 주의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때로는 몸이 10개라도 부족할 때가 있잖아요. 제가 우리 교회 사역을 할 때는 봉사가 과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실 최선을 다해서 <laughs> 나눠보려고 하고 또 무리가 되지 않게 하려고 많이 애도 써보고 사실 생각을 하는데 사실 여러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이전에 주를 위해 살 때 정말 새벽부터 늦은 시간까지 하는 것, 그게 옳은 것은 아니지만 주를 위해 우리가 마음을 쏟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지는 것이 사실 때로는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러한 때에 다 감당할 수 없을 때 누군가에 연락을 해서 디도와 같은 자가 여러분에게 있어서 아, 이 일을 내가 다 감당해야 되는데 홀로 감당하기 힘든데 이걸 같이 좀 하면 좋겠어. 그럴 때 그걸 왜 제가 하죠? 이런 게 아니라 그 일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그렇게 하시죠. 그래대로 제가 가서 거기 남아 있겠습니다. 고린도로 제가 가겠습니다. 안디옥 교회 제가 있어야겠죠. 아, 알겠습니다. 할례는 저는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는 것은 사도 바울에게 큰 힘이 되어 줬겠죠. 아마 여러분에게도 여러분들께서 복음을 전하고 주의를 감당할 때 그런 하나하나들이 큰 힘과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려울 때 험지로 기꺼이 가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는 것은 더 큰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놀라운 일들로 아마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공교회가 사도 바울의 복음을 인정하고 그와 함께 가는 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사역과 여러분의 헌신이 교회가 또한 사랑하고 또 함께 믿음의 동역자가 함께 있어서 주의 길을 감당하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